놀라운 물고기를 키우느라 분주한 또 한 곳. 값비싼 쏘가리를 키우는 현장. 예민한 녀석들을 돌보느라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는데요. 무엇 하나 쉬운 것이 없는 양식 현장. 오늘도 작업자들은 잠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부었잖아요. 아, 열이 엄청나게.
물맑은 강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민물고기 전문점. 이곳 식당에서 단연 사랑받는 메뉴는 민물고기 매운탕. 그중에서도 으뜸은 바로 쏘가리 매운탕입니다. 한때 남획으로 멸종되다시피 해 정말 만나기 힘들었던 어종 쏘가리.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지요.
또 부드럽고 또 맛있더라고요. 고기도 쫄깃쫄깃하고 다른 거에 비해서 고가지만 그래도 맛이 있어서 찾게 되죠.
일급수에서만 서식하고 양식이 되질 않아 더욱 귀했던 쏘가리. 하지만 최근 쏘가리 대량 양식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경남 산청군에 있는 육상 양식장. 약 15,000제곱미터 규모의 양식장에선 여러 종류의 민물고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귀한 건 바로 이 녀석. 짙은 흑색 표범 무늬가 선명한 쏘가리입니다. 이곳에선 지난 2016년부터 본격적으로 쏘가리 대량 출하를 시작했는데요. 가장 큰 건 40cm 가까이 됩니다.
이거 먹거리로 많이 나가는데 지금은 오늘 요거는 암컷 수컷 골라가지고 그래가지고 보내보내는 거예요. 근데 뭐 쑥 것밖에 없어. 아, 사람 앉아.
그런데 흔히 보던 쏘가리 말고 좀 특이한 색깔의 쏘가리 발견. 이 녀석도 쏘가리인가요?
근데 노란색 애가 있고 그냥 이런 흑색 애가 있네요. 이건 뭐예요?
이 노란 거는 황금쏘가리라고 한강에서는 천연기념물 190호로 황쏘가리라고 지정돼 있고요. 우리 집에서는 이제 황금쏘가리라고 이거 내가 만든 거예요. 만든 게 황금쏘가리 천연기념물로 완전 베개고.
관상용으로도 키울 수 있도록 특별히 개발한 황금 쏘가리와 은쏘가리에 주로 먹거리로 팔리는 일반 쏘가리까지 이곳에선 모두 세 종류의 쏘가리를 키웁니다.
여기에는 쏘가리가 몇 마리 정도나 있나요?
한 1,000마리 될라나? 1,000마리까지 안 될라나 모르겠는데 다 모으면은 좀 양이 될 거예요.
성체로 자란 쏘가리가 한 수조에 1000여 마리씩 들어있는데요. 치어까지 모두 합치면 이곳 양식장에서 키우는 쏘가리는 2만 마리가 넘습니다. 양식 민물장어보다 비싼 값에 팔린다고 하니 양식 쏘가리도 귀한 건 매한가지입니다.
아, 다시 이게 자, 이거 빨리 봐, 빨리 봐. 이 안에 모래 되거든요. 모래하는 망이에요. 크기를 구분해줘야 그냥 똑같이 잘 크는데, 구분 안 해주면은 큰 놈은 크고 안 크는 건 안 크고 나중에 다 크기 차이가 많이 나면 큰 게 작은 걸 잡아먹어요.
물고기를 크기별로 선별하는 작업은 수시로 하는 가장 힘든 작업.
저쪽으로.
일단 수조 안에 있는 물고기들을 한쪽으로 모으는 것이 작업의 시작인데요.
그거 들지 말고, 들지 말고, 들지 말고.
오늘 분류할 물고기는 2년 가까이 키워 출하를 앞둔 물고기들입니다. 5월 말에서 6월 말까지의 산란철을 앞두고 몸집을 가장 크게 불린 쏘가리. 성격도 예민해질 때라 제때 분류해주지 않으면 공격성이 더 강해져 작업을 서둘러야 합니다.
지금 오늘 작업할 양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이 안에 들어있는 게 한 1,000마리.
1,000마리요? 근데 이 1,000마리를 다 선별하는 건가요, 그러면?
오늘 한 마리 한 마리 손으로 가다.
딱 이맘때 선별 작업을 해야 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번식을 위해 암컷과 수컷을 분리해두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원래 쏘가리는 산란철 아니면 암수 구별을 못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배를 압박해가지고 정자가 노는 거는 수컷, 안 놓으면 암놈으로 보거든요.
이렇게 일일이 배 부분을 쓰다듬어 암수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눌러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이런 녀석들이 암컷입니다. 천여 마리의 물고기 중 알을 밴 암컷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일. 몸집이 큰 암컷은 따로 한쪽에 모아둡니다. 하지만 30, 40cm 가까이 자란 물고기의 거센 몸부림에 작업자들은 눈도 뜨기 힘들 지경. 작업자들을 괴롭히는 건 물보라뿐만이 아닙니다. 아직 차가운 물속에서 작업하기엔 좀 추운 날씨. 야행성인 쏘가리를 위해 그늘막까지 쳐 실내는 더욱 서늘한데요.
아, 이제 춥거든요. 추워서 물속에 들어가냐 하니까 춥기도 하고 그래요.
쏘가리를 만지다 어딘가에 찔리기라도 한 모양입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선생님?
아주 아프고.
손 쏘였어요?
쏘가리 선별 작업을 할 때면 종종 벌어지는 피치 못할 상황.
아파, 아파. 아, 아파요?
뭐 다른 어종들은 이 쏘는 게 없기 때문에 손 마음대로 만져도 상관없어요. 고기만 선별을 하면 되는데 쏘가리는 쏘는 게 있으니까 조심해 만지면서 해야 되니까 굉장히 까다롭죠.
아, 전부 다 가시예요?
예. 다 가시고 이 아가미에도 보면 다 가시예요.
네. 아가미에도요?
예, 아가미도 다 가시고 아가미도 다 가시도 보면 있거든요. 지느러미, 요 지느러미 다 가시입니다.
몸 곳곳에 날카로운 가시를 달고 있는 쏘가리. 하지만 이 위험한 녀석들을 다루면서도 장갑조차 낄 수가 없다는군요.
장갑은 왜 안 끼시고 작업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 이제 요리를 하긴 하는데 이 암수 구별을 하려고 하니까 나중에 이제 선배 그거 장갑 할 적에는 장갑 끼게 되는데 지금 암수 구별하려면 배를 압박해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장갑을 안 끼시고 손으로.
예, 예.
1년에 한 번씩 반드시 해야 하는 암수 선별 작업. 고역이 따로 없습니다.
계속
반나절 남짓 걸린 선별 작업이 모두 끝나고 이제 서둘러 물고기를 정해둔 장소로 옮길 차례. 이땐 신속함이 생명입니다.
최대한 밖에서 스트레스를 덜 줘야 되거든요. 그러려고 빨리빨리 갖다 부어주는 거예요.
크기가 좀 작은 녀석들을 옮기는 작업. 10번 넘게 전력 질주를 하고서야 끝이 났습니다. 서둘러 다음 작업을 이어가는 두 사람. 골라둔 암컷을 빨리 옮겨야 하는 건데요.
어디로 가져가시는 거세요?
어미지, 어미칸에. 암놈만 기다려서 관리해야 되거든.
가져온 건 특별히 번식을 위해 고른 몸집 큰 암컷들입니다.
자, 알 놓기 일보 직전 돼 있거든요. 그래서 성숙시켜가지고 바로 알 딸
특별 관리를 위해 따로 분리한 암컷은 모두 7마리.
1kg 100 나오잖아요. 1kg 200 나오는 한 마리가.
무게부터 일일이 확인합니다.
1kg 400. 한 마리에 놓으면 크기 얼마 놓으면 그 다음에 알이 한 몇 개 놓겠다라고 감을 잡거든요.
이렇게 7마리면 알 몇 개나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거의 한 20만 개.
성체 쏘가리는 마리당 적게는 5,000개에서 2만 개가 넘는 알을 낳는데요. 몸집이 클수록 많은 양의 알을 낳기 때문에 잘 먹여 크게 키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양어장에서 키우고 있는 또 한 종류의 물고기. 먹성이 대단한 이 녀석들은 바로 잉어입니다.
이거는 이제 향어나 잉어 어미들인데, 여기 이제 1년 360일 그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1년에 딱 한 번 알 받기 위해서.
팔거나 이러진 않으세요?
예, 파는 고기 아니에요. 파는 고기 아니고, 요건 알 한 번 받아서 알 먹이는 거예요.
오로지 쏘가리 먹이를 위해서 키우는 잉어는 약 5천 마리. 녀석들 역시 지금이 산란철이라 더 각별히 신경 써서 관리를 한다는군요.
쏘가리가 살아있는 물고기만 먹다 보니까 잉어나 향어 어떤 새끼를 받아가지고 부화를 시켜서 그래가지고 쏘가리 먹이 하는 겁니다.
쏘가리 번식 시기에 맞춰 잉어도 번식시켜야 하니 이맘때가 양어장에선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한번 잉어 맞다. 여기 알이 탁 붙어 있거든요. 여기 붙어 있는데 여기 이제 이게 한 3mm 쓰면서 부화를 합니다. 부화를 해가지고 이제 갖다 키워서 쏘가리 새끼를 먹이는 거죠.
부화해서 1년까지는 살아있는 먹이를 먹는 쏘가리 때문에 잉어 치어를 키우는 일도 무척 중요한 일이라는군요. 야행성인 쏘가리 알을 빼기 위해 한밤중 다시 양어장을 찾은 작업자.
성숙을 아주 잘 된 거거든요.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적지만 꽤 많은 양의 알이 나왔는데요.
지금 앞을 짠 걸 보니까 나한테 한 2만 개 정도 나왔네요. 이 평균적으로 어미 사용하는 게 한 5천 개에서 2만 개 사이에 나오는 게 큰 놈에서 한 2만 개 정도 나오는 겁니다. 성숙을 아주 잘 된 거거든요.
하지만 이 과정 역시 녹록치 않은 작업. 산란철의 암컷은 가장 예민하기 때문에 사람도 물고기도 다치지 않으려면 매우 조심을 해야 합니다.
아무래도 알을 짜니까 신경 쓰이고 조심스럽죠.
암컷 두 마리의 알에 수컷 한 마리의 정액을 짜서 넣고 부드러운 붓으로 서로 잘 섞이도록 고루 저어주면 수정 과정이 끝납니다.
뭉쳐있지 말고 수정되게끔 섞어주는 거죠.
이제 부화를 위해 특별히 만든 통에 수정된 알을 넣는데요.
그러니까 부화통.
부화통이요?
예, 그러니까 수정시키고 난 다음에 부화를 시켜야 되거든요.
네.
알이 뭉치지 않게끔 해가면서 부화를 시키는 겁니다. 아마 이건 수정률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수정률이요?
느낌이 오잖아요. 그러니까는 수정이 좋다 안 좋다는 느낌을 알아요.
오늘 부화통에 넣은 알은 약 20만 개. 이 중 최대 90% 정도가 수정이 되고 평균적으로 그중 절반 가까이가 부화에 성공한다는군요. 날이 갈수록 모습을 갖춰가는 수정란. 그렇게 사흘이 지난 후 수조 안에 쏘가리 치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꽤 많은 양인데요. 이제 먹이를 줄 차례. 때를 맞춰 부화한 이 녀석들이 쏘가리 치어의 첫 번째 먹잇감입니다.
저는 잉어나 향어 새끼들인데요. 그걸 부화시키가 이제 쏘가리 먹여주려고요.
꼬물거리는 모습을 보자니 왠지 좀 짠한 마음이 들지만 이 또한 자연의 섭리.
쏘가리 새끼 먹이는 이 강한 걸 줘야 되니까.
이번에 부화한 쏘가리 치어를 먹이기 위해 이 정도 양은 턱도 없습니다.
어릴 적에는 여기 한 5일 정도 먹일 수 있는데, 좀 크고 나면 하루에 한 칸, 두 칸, 네.
하루에 한 칸을 먹는다고요?
제 힘으로 첫 번째 사냥을 하게 될 쏘가리 치어들. 제 몸보다 더 큰 잉어 치어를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
아, 지금 한번 보시면은 잡아먹는 게 있을 거예요. 어릴 적에는 물고 바로 못 삼키고 물고 있기도 하고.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하는 걸 보니 이번에 부화한 쏘가리들 역시 꽤 건강하고 실한 녀석들로 자랄 모양입니다.
이렇게 잉어나 향어 치어를 먹으며 약 1년 동안 자란 쏘가리 치어는 제법 성체 쏘가리와 비슷한 색깔과 모양을 갖추는데요. 그리고 또 1년간 사료를 먹이며 정성들여 키우면 귀하신 몸 대물 쏘가리가 되는 겁니다.
바로 이 맛이야, 이 맛.
뭐 안 힘들어요?
조금 힘들어요.